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들과 함께 고성부터 속초, 양양, 강릉, 삼척에 이르는 여행을 가기 위해서 또 이렇게 모였습니다. 사실 제가 장교, 부사관, 병사 이렇게 한 명씩 모집을 했는데 중간에 이제 부사관 한 분께서 좀 나오기 쑥스럽다 하셔서 장교로 교체가 되고 그 병사 한 분을 현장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갑자기 카톡방을 나가버리고 연락이 두절된 상태로 여행을 갈 것 같은데, 자, 오늘 후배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비역 중위 나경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비역 중위 오영종입니다.
우리 최수민이랑 동기네?
예.
네, 그렇습니다.
최수민이 본 적 있어요?
<laughs> 한 번도 없습니다.
최수민이는 본인이 엄청 미인이어서 학군에서 인기가 있다고 주장하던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 정도면 이쁜 것 같이 보이긴.
근데 이뻤으면 다 알았을 거 아니야.
아, 근데 OBC 때 엄청 그 미스코리아 출신이 있다고.
아, 자, 안전벨트 매시고. 너네도 양양 알아? 양양?
예.
예.
아, 양양 얘기하지 말아야겠다. 자, 군생활 어디서 했는지 소개해 주세요.
저는 이제 거제도 39사단에서 해안 소초장으로 약 2년간 복무를 했고,
또 옆에 있는 친구.
3사단에서 예.
아, 백골이야? 둘 다 격오지 근무를 했네요.
예.
예.
와, 빡세네. 빡세게 근무했네.
아유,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번에 초과근무 100시간 올려준다고 하잖아.
네, 네, 네.
예.
근데 그게 의미가 있나?
까지 직진
GOP랑 해안은 되겠다.
예, 그 의미 있을 것
걔네들의 의미가 있겠다. 근데 하루에 4시간이 limit이잖아.
예.
그럼 어차피 25일을 해야 되는 거네.
아, 예.
전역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기분이 어때요?
사실 이런 표현을 하면 안 되지만 좋다라는 표현밖에는 사실 쓸게.
너무 좋은데, 네.
자, 실제로 야전에 있을 때 캡틴 김상호를 사람들이 많이 봅니까?
600m 앞에 시속 100km.
네, 엄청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 장교 부사관 뭐 병 할 거 없이, 네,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 김상호가 어둠의 국방부 장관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느 정도 동의하나요?
아, 그 표현이 주관적이다 보니까 저희가 <laughs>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가.
제가 과거에 이제 군생활 할 때 속초에서도 군생활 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속초 시장에 와서 또 먹을 것 좀 사고 속초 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초 많이 와봤어요?
네, 저 3번 정도 와봤습니다.
친구는 와봤어?
저 속초는 처음입니다.
여자친구 없죠?
예.
여자친구 없으니까 속초 처음이지.
현역 때 닭강정 많이 드셨나요?
누구 올 때만. 나도 처음에 한 번 먹고 내내 치킨 먹지. 어, 안 되네? 아, 그래요?
이뻐.
이 친구 컨설팅이 좀 필요해. 내가 볼 때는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머리가 이게 뭐야? 아, 솔직히 머리 왜 기르는 거야? 이게 이상 어설프게?
귀 빨개졌다.
파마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귀 빨개졌어.
아, 파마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그럼 이해할게. 와우, 그래도 어디서 돈 주고 있어? 참 뭔가 컨설팅이 필요해. 보면 손톱이 길잖아. 봐봐. 여자를 안 만나면 손톱이 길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씨.
끼워 맞추시는 거 아니에요?
봐봐, 손톱 봐봐. 젓가락 있어. 네.
시력이 좋아. 다 같이 술을 먹었어. 저기도 왔으니까 맥주 한잔 먹으면서 좀 많이 먹이지 않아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응답하라 1988이었나? 드라마가 나오는 거야. 딱 주변 딱 둘러서 같이 TV 보고 있었어. 술 먹고. 갑자기 그 학사 소희가 옆에 있는 중이한테 저기요 저거 뭐예요? 그러는 거야. 뭐 1983 드라마잖아. 아, 저 재밌어요? 그러는 거야. 야 방금 뭐라 했냐 저 새끼 때문에. 중이들 다 몰랐네 이 새끼들. <laughs> 방금 뭐라고 했어? 너 방금 저기 오라고 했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면서. 오랜만에 바닷가에서 음식을 먹으니 맛있군.
기분 최고입니다, 형님.
아, 무슨 사업?
자세한 건 모르는데.
자세한 거 모르면 어떡해. 알고 해야지. 뭐 할 거야?
대학원 좀 진학해보고 싶습니다.
모두 대학원이야. 공부를 또 해? 다 쓸데없는 짓이야.
이 구독자들 데리고서 꼰대짓 하려고 불렀죠.
찍어줘라. 좋아. 사진 찍어줘. 예. 아, 저 아까 여기서 먹을 거 그랬나? 어? 또 가자. 갈 길이 멀다.
남자들 포토타임 특 한 분도 안 걸림.
나 업무하다가 가끔 힘들면 여기 앉아서 멍 때리고 그러지.
힘든 적 없잖아요.
힘들 때 있지, 왜 없어?
개구리야 때문에.
코리아도 가끔 짜증날 때 있잖아. 그럼 여기 앉아서 딱 이제 멍 때리고 있는 거지. 아, 저기가 하조대 저기 경계 쪽에 있거든? 저기, 아, 저기도 있는데 가볼래? 위험하다. 우와. 탁 트여 있지?
이 정도 그 각이 안 나옵니다. 시야가.
예. 그러니까 이래서 육경정이 필요 없는 거야.
와.
이 뻥 뚫린 시야.
알겠습니다.
경사당에 앉아가지고 딱 멍 때리고 쳐다보는 거야. 사진 하나 찍고. 딱 여자친구 사진 하나 찍어주고. 알았어?
네.
직장 다니세요 그러면?
네, 지금 공기관, 공공센터 다니고 있는데 사실 군에서는 초과근무비 10,000원 조금 안 나오고 한 시간당. 여기서는 근데 한 시간당 2만 원씩도 나오고 뭐 어디 출장을 가더라도 여비를 또 무조건 주고, 이게 사실 근데 당연한 거잖아요. 군에서는 그거를 잘 못 느꼈으니까 지금 저는 뭐 감사하게 살고 있는 편이죠.
속초 막 딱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
엄청 불편할 줄 알았는데 이제 조금 관조적으로 보게 돼서 좀 웃으면서 <laughs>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웃으면서 볼 수 있다.
예, 전역자 입장에서.
가끔씩 그 군생활 그럴 때 일로 와.
아, <laughs> 여기 삼척입니다.
<laughs> 자, 여기가 어딥니까? 삼척 와본 적 있어? 여기가 뭐가 있어? 여기는 군부대 23사단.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있지. 고선생 식당이 있어.
아,
삼척의 맛집. 우리가 오늘 온 이유지. 오늘 우리 뭐 먹었죠?
이제 튀김에 닭강정.
상호 얘기하지 말란 말이야.
아예 닭강정.
광고 안 넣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닭강정 먹은 거 닭강정.
아예 닭강정 먹었.
아무튼 오늘 저희가 삼척에 온 이유는 삼척에서 최고의 맛집 고선생 애국 생선구이집인데 오늘 한번 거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척의 자랑, 삼척의 맛집 화덕 생선구이 고선생은 바다가 보이는 view에서 여러분들 생선구이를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같이 가보시죠. 다음에 대게집 들어왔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와. 야, 근데 장난 아니다. view가 장난 아닌데? 아, 이런 데는 여러분 여자친구랑 와야 돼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여자친구 없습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제 먹물밥 같습니다.
이거 오징어 순대야 뭐야? 먹물밥.
네.
와, 전복. 와, 맛있는 거 먹어. 두 개 좋은 거 먹어라. 여기는 풀떼기 먹어. 여기는 강원도 삼척시 테마타운길에 있는 고선생 생선구이집입니다. 오늘 이곳은 우리 군인 장병 여러분이나 현역 혹은 전역하신 분들 중에서 전역증을 보여줄 수 있는 분, 그런 분들에 한해서 올해까지 10% 할인이 들어갑니다. 혹은 뭐 전투복을 입고 오거나 들은 뭐 공무원증, 병사들은 현역인 거를 어필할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혹은 전역자들은 전역증을 갖고 오면 돼요. 이게 삼척에도 있고 강릉에도 있어요. 그래서 삼척, 강릉 모두 다 올해 다 10% 할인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이용을 많이 해주시면 또 이벤트 또 기간이 늘어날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좀 와주셨으면 좋겠다. 외박이나 외출 나왔을 때 부모님들 모시고 오기 딱 좋은 곳이다. 거기다 10% 할인까지. 얼마나 좋아. 부모님 모시고 딱 여기 와봐. 바닷가 보면서 딱 부모님들 좋아하는 음식이잖아. 응, 그렇지. 또 이제 난 영양밥이에요. 우리 어머니가 생선구이 진짜 좋아하거든.
전역하길 잘했나요?
아, 네. <laughs> 당연하죠. <laughs>
아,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기대된다. 근데 화덕에서 구웠잖아. 그래서 완전 겉바속촉이네. 응? 여기 성수기 때 장사 엄청 잘 되겠네요.
엄청 바쁘죠?
그러니까요. 강릉 이런 데 맛집 꽤 있단 말이야.
이제 낚시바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드려요.
낚시 바늘이 들을 수 있다. 낚시로 잡은 건가요?
네, 이거 제주도에서 낚시로.
쳐버려서 그다음에 없으신 것 같아요. 없으신 것 같아요. 아버지가 낚시를 너무 좋아하셔서.
아, 와, 낚시하면서 회를 떠?
네.
와, 대박이다.
아버지가 잡으시면 제가 뜨고.
와, 너무 전쟁터인데 이거 지금?
와.
<laughs> 삼척에 놀러 왔어. 그럼 가야 되는 곳이 어디야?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요.
삼척에 오면 부모님을 모시고 가야 될 곳은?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요.
삼척에 여자친구랑 오면 꼭 가야 되는 곳은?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요.
강원도에 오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은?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요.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요.
하트 모양 하면서 해줘.
고선생 화덕생선구이야.
<laughs> 야, 근데 원래 난 하트가 이렇게 하라고 그랬거든? 각자 이렇게 했는데 얘네 딱 둘이 맞네. 다르네, 세대가 다르네. 다음에는 부모님을 모시고 오던가 여자친구를 모시고 올 수 있도록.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로 여기는 삼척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꼭 와보셔야 되고 진짜 view가 장난 아니거든요. view를 보면서 부모님 모시고 와서 바다 구경 시켜드리면서 먹을 수 있고 또 여자친구랑 바다를 보면서 생선구이를 막 먹으면서 아 정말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공기가 달라. 공기가 이 맑은 공기, 바다 냄새 정말 끝내줍니다. 앞에 보이는 게 바닷가에 와, 저 상선이야, 상선? 추워지기 전에 많은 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맛있는 고선생과 함께 또 이제 삼척의 바다, 동해의 바다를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역 자원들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데 GOP 같은 경우는 사실 봉급의 문제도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휴식 시간을 좀 제대로 보장받지 못해서 그것에 대한 좀 자괴감이나 그런 것들로 전역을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을 것 같고 저도 실제로 그렇게 좀 생각이 됐었습니다. GOP 같은 경우는 작업량도 상당히 많고 근무는 또 근무대로 서야 되는데 근무와 작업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 같은 사람들이 작업을 하고 그다음에 근무는 근무대로 또 쓰는데 결국에는 그 두 가지를 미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줄일 수 있는 거는 잠밖에 없습니다. 잠을 근데 줄여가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뭐 하루 이틀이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한 달, 두 달 계속 지속이 되면은 삶 자체도 굉장히 피폐해지고 그러한 부분들이 개선이 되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봤을 때는 GOP를 자원한다라는 말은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고 이러한 것들을 좀 상급 부대에서도 고충을 좀 들어보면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장받을 수 있는 취침 시간이 어느 정도 돼요?
야간 근무자들은 기본적으로 오전 4시간, 8시부터 12시까지 그 이후에 일과를 띄고 일과가 종료된 이후에 20시부터 00시까지 또 이렇게 취침 시간이 부여가 되는데 이렇게 4시간, 4시간을 잘라서 8시간을 보장해주는 것도 웃기지만 이 8시간을 다 채워서 잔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좀 말이 안 되고 결국에는 취침을 준비해야 하는 시간도 있고 취침 시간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보장은 되지 않고 계속 누적으로 피로만 쌓여가니까 조금 계속 쌓이면서 좀 전역이라는 것을 좀 앞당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제가 있던 곳은 이제 남해안 해안 경계 소초인데 제가 근무하던 지역에서 가장 힘든 형태의 소초가 소초에 간부 3명만 들어가는데 하루에 쳐내야 할 근무 시간이 33시간에서 36시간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인당 11시간에서 12시간 정도 근무를 서면 된다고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사실 근데 군대 근무라는 게 이렇게 한 번에 12시간씩 쓸 수가 없는 형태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뭐 저녁 6시부터 아침 6시까지 100일 동안 쓰고, 어떤 사람은 새벽에 한 두세 시간 잤다가 또 오후에 또 두세 시간 좀 더 자고, 이렇게 한 100일 동안 임무 수행을 하게 되는데, 그런 점이 애국심이나 이제 <laughs> 솔직히 말해서 자부심 등으로 이렇게 해결이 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초과 근무가 한 달에 한 100시간은 기본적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120에 보면은 초과 근무 57시간 인정되는 시간 8시간 넘을 때마다 하루 보상휴가가 지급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이제 상급부대나 뭐 지휘관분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 부분이고, 이제 자긍심이나 애국심만으로는 좀 임무 수행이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